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0년 6월 17일 우리 강서에 주중예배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있고요. 또 약간 더운 날씨이긴 하지만 우리가 시원하게 예배당에서 또 각 가정에서 자기 일터에서 예배를 드릴 수 있으니까 너무 감사한 시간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우리 강서교회에 정수기가 바뀔 때가 돼서 얼음 정수기를 설치했습니다. 그래서 강서교회 오시면 시원한 얼음물을 드실 수 있으니 목마르신 분은 와서 얼음 한 잔, 물 한 잔 드시고 기도하고 가시면 참 좋겠습니다. 지난 주일부터 저희 강서교회는 슬기로운 제자 생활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조금만 넘겨주실래요? 예. 요즘 슬기로운 의사생활 뭐 이렇게 나와갖고 그 판을 우리 딸이 만들어줬는데 되게 잘 만드는 것 같아서, 예. <laughs> 파워포인트는 아내가 만들고요. 판은 딸이 만드는 가내수공업 설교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슬기로운 제자 생활이라는 주제로 <laughs> 해서 하고 있는데요. 지난 첫 번째 주일 예배 때 설교 말씀은 주님을 경외합시다 라는 주제로 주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라는 얘기를 했었고, 악을 멀리하는 것이 주님을 경외하는 것이라고 했고, 생명의 샘이 흘러나온다고 했고, 주님을 경외하면 장수한다고 했고요. 주님을 경외할 때 재앙을 피한다는 말씀을 다섯 가지 아주 제목으로 말씀을 전했습니다. 주님을 경외하는 것이 바로 가장 슬기로움의 아주 가장 근본은 성경 말씀은 명확히 전하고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공경하고 하나님을 마땅히 드려야 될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는 사람이 바로 가장 슬기로운 사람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분간은 앞으로도 슬기로운 제자 생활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말씀을 시리즈 전할 건데요. 오늘은 지난주는 슬기로운 제자 생활의 근본의 본질을 얘기했다면 오늘은 조금 실천편으로, 그럼 하나님을 경외한 사람은 어떤 사람인지 사람을 보여주면 좀 더 우리가 따라가기 좋으니까 몇몇 사람을 찾았는데 그 중에 한 사람인 고넬료에 대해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나왔던 말씀인데요. 주님을 경외하는 것은 지식의 근본이거늘 어리석은 사람은 지혜와 훈계를 멸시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주님을 경외하는 것이 우리 삶의 가장 슬기로운 것임을, 그게 기초임을, 근본인 것을 기억하면 참 좋겠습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10장 1절부터 6절까지 고넬료에 대해서 말씀을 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10장 1절입니다.
가이사랴에 고넬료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는 이탈리아 부대라는 로마 군대의 백부장이었다. 그는 경건한 사람으로 온 가족과 더불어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유대 백성에게 자선을 많이 베풀며 늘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이었다. 어느 날 오후 3시쯤에 그는 환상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천사를 똑똑히 보았다. 그가 보니 천사가 자기에게로 들어와서 고넬료야 하고 말을 하는 것이었다. 고넬료가 천사를 주시하여 보고 두려워서 물었다. 천사님, 무슨 일입니까? 천사가 대답하였다. 네 기도와 자선 행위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서 하나님께서 기억하고 계신다. 이제 욥바로 사람을 보내어 베드로라고도 하는 시몬이라는 사람을 데려오너라. 그는 무두장인 시몬의 집에 묵고 있는데 그 집은 바닷가에 있다. 아멘. 여기 가이사랴에 고넬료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성경에도 나온 말씀이지만 그는 로마 군대의 백부장, 100명을 책임지고 있는 지휘관이었습니다. 가이사랴라는 도시는 예루살렘에서 서북쪽에 약 한 100km 정도, 104km 정도 떨어진 도시였는데 그 도시에는 총독의 관저가 있었고요. 로마 군대가 주둔하고 있었습니다. 총독의 안전과 유대 통치를 위해서 약 600명으로 구성된 대대급 부대가 그 가이사랴 도시에 있었고, 그 중에 600명 정도 되는데 그 중에 한 6분의 1, 100명 정도의 부대를 담당하고 있는 그 부대장이 바로 고넬료였습니다. 그 당시 고급 장교들이나 총독들은 해외 파견지에서 2년 이상 근무하면서 사실은 그들은 많은 부를 축적하는 것이 상식적이었습니다. 재산도 증식시키고 진급에 필요한 자금을 확보하기 위해서 그 안에 피지배 사람들한테 엄청나게 많은 수탈을 하는 그게 보통적인 삶의 모습이었습니다. 특별히 그 시저부터 그 황제부터 그 피지배 국민한테 많은 것을 지배 국민이 많이 뺏어가는 것을 했던 그런 역사가 있었습니다. 그 목적을 위해서 식민지 백성을 착취해야 됐고 악착까지 더 뜯어내는 것이 능력자의 좋은 지휘관, 능력 있는 지휘관의 모습으로 살았는데 신기하게도 여기 있는 고넬료는 그 반대의 모습을 갖고 있습니다. 그 당시 사회 현상과는 조금 다른 아주 특별한 고넬료만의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으로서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오늘 그 모습 두 가지를 우리도 많이 적용하면 좋을 것 같아서 배워보기로 합니다. 첫 번째, 고넬료는요, 늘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이었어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 누구일까? 누가 과연 하나님을 경외한다라고 정의 내렸을까 했을 때 한 가지 명확하게 나오는 성경 말씀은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특별히 여기 나오는 고넬료는 유대인도 아닌데 로마의 백부장, 로마 시민인데도 불구하고 그는 하나님께 일정한 시간에 기도했어요. 특별히 오후 3시 기도는 유대 시간으로 유대역으로는 9시, 9시 기도라고 하는데요. 그는 하루에 3번의 기도를 늘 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여기 성경 말씀에처럼 어느 날 오후 3시쯤에 환상 가운데 왔다 그러잖아요. 3시쯤에 그냥 어쩌다 만난 게 아니라 그가 했던 것은 아침 9시에도 기도했고요. 오후 3시에도 기도했고요. 밤에 해질 때도 기도했던 사람입니다. 하루에 적어도 3번은 정기적으로 기도했던 이방인이었어요. 참 놀랍게도 하나님이 오후 3시에 동시에 두 천사를 보내서 하나는 베드로에게 보내고요. 하나는 고넬료에게 보냅니다. 베드로에게는 보자기에 여러 가지 온갖 짐승이 있는 것을 환상을 보여주고 받아 먹으라는 환상을 보여주고, 우리 다 아는 얘기지만 그 환상을 보여주고요. 고넬료에게는 베드로라는 사람이 가니 이런 사람이 있다, 찾아가라, 사람을 보내 찾아와라라는 두 가지 환상을 동시에 보내십니다. 사실은 이 두 가지 천사를 보내고 두 가지 사건이 일어나기 위해서는 둘 다 베드로라는 사람, 고넬료라는 사람이 기도하고 있을 때 벌어진 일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이 얼마나 중요하게 여기시는지요. 우리의 기도가, 물론 우리는 죄인의 기도일 수도 있고 또는 우리의 기도가 그렇게 위대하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우리 기도는 하나님이 아주 중요하게 여기는, 하나님이 기억하고 계시는 중요한 시간입니다. 이 시간에 고넬료의 기도와 베드로의 기도가 왜 중요하냐면요. 첫 번째, 그들의 기도는 규칙적이었습니다. 어쩌다 한 번 하는 것이 아니라 아침 9시 해가 뜨면 또 오후 3시 히브리역으로 제9시에 또 해가 질 때 그들은 꼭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한 번 기도하는, 어쩌다 드러나는 환상이 아니라 그들의 삶의 일부분에는 기도가 녹아져 있는 사람이었어요. 두 번째, 너무 놀랍게도 베드로의 기도와 여기 이방인의 고넬료의 기도가 연결됩니다. 독특하게도 베드로도 몰랐고 고넬료도 몰랐죠. 나중에 둘이 만나서 대화를 해보면서 알게 된 거죠. 기도하는 그 당시에 두 사람은 몰랐습니다. 어떤 일이 벌어질지도 몰랐고 누구를 만날지도 몰랐습니다. 하지만 성경이 전달해준 역사 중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고 부활하신 다음에 1세기 제자들에게 가장 큰 터닝 포인트의 한 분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첫 번째 터닝 포인트는 베드로가 많은 3,000명의 세례 주면서 성령님을 선물로 받는 게 정해지는 구원이, 예수님의 부활하고 난 다음에 구원이 정해지는 사도행전 2장에서의 아주 큰 터닝 포인트가 났었고요. 어쩌면 예수님의 살아생전 시점보다 더 많은 사람이 세례를 받는 3,000명 정도의 구원에 있는 그 시간이, 성령을 선물로 받는 그 시간이 큰 터닝 포인트였다면 그 다음에 터닝 포인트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베드로를 준비시켜주고 고넬료라는 이방인을 준비시켜주는데 이 이방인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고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의 정의로서 그는 일정하게 기도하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 베드로라는 사람과 고넬료라는 사람의 기도를 교차시켜서 하나님의 역사에 큰 터닝 포인트로, 어쩌면 우리 교회사에 제자들의 삶에 가장 큰 터닝 포인트를 줍니다. 유대인뿐만 아니라 전 세계 모든 사람, 이방인들, 특별히 지금 설교를 듣고 있는 우리 한국 사람들, 이 말씀 듣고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도 기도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고넬료처럼 끊임없이 꾸준히 늘 기도하는 사람이라면 어떤 일이 벌어질지를 꿈꾸게 하는 아주 놀라운 터닝 포인트의 장면이 됩니다. 혹자 주석을 남기는 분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 두 사람이 만날 때는 밤에 만난 것이 아니라 한밤중 피곤한 때 환상을 본 것이 아니라 대낮에 봤다는 것은 되게 중요하다고 표현을 합니다. 왜 그러냐면 그것은 하나님의 분명한 비전을 봤기 때문이라는 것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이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그리고 특별히 우리 강서교회가 또 이 설교를 듣는 모든 사람의 제자들이 슬기로운 제자 생활을 하려면 어떻게 할 것인지를 명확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고넬료처럼 기도하면 베드로를 만날 것이에요. 또 우리가 베드로처럼 기도하면 고넬료를 만날 것이에요. 제가 우리 강서교회 와서 늘 기도하는 게 뭐냐면 고넬료 같은 사람을 만나게 도와주세요. 그래요. 어떤 사람들이 모르겠지만 저희가 강서 지역에 와야만 구원이 되는 사람들을 보여주세요. 제가 서부 지역에 와서 이 영등포 지역, 목동 지역, 이 인천 지역, 이쪽 강서 지역에 왔을 때 구원될 사람들 하나님 보여주세요라고 기도를 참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하나님이 지난 3년 동안 기도의 응답을 참 많이 들어주셨어요. 예, 캠퍼스에 우리 승은 자매가 세례를 받았고 주연 자매가 세례를 받았고요. 또 우리 이익배 아버님, 이 동영상 볼지 모르겠지만 이익배 아버님 세례를 받으셨고요. 아마 오지 않으면 받기 쉽지 않은 일들이 벌어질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더 나아가서 우리 송영준 형제나 민영 자매는 우리가 여기 경기도 광명에서 살기 때문에 가까운 곳에서 왔기 때문에 저희가 함께 제자가 된 것도 좀 최근에 공부도 같이 하고 여러 가지 많은 일이 벌어지는 걸 보면서 저희가 서부에 왔을 때, 이쪽 서쪽 지역에 왔을 때 벌어지는 하나님의 은혜가 정말 크다라는 걸 보게 됩니다. 분명히 아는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 베드로가 기도하면 고넬료 같은 사람을 만날 거고요. 고넬료가 기도하면 베드로 같은 사람을 만날 거예요. 오늘 시간 우리가 특별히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걸 배울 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고 말할 때 늘 일정한 시간에 꾸준히 기도하는 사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고넬료를 만난 것은 그들 두 사람한테는 참 신기한 일이었고 영역 밖의 일이었지만, 한계를 넘어가는 일이었지만, 그것은 기독교가 전 세계로 전달되는, 온 이방인들에게 전달되는 아주 큰 터닝 포인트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기도를 과소평가하지 말기를 부탁하고 싶습니다. 우리의 기도가 아주 화려하지 않을지라도 우리가 꾸준히 기도한다면, 우리가 일정하게 기도한다면, 또 우리가 마음을 다해서 예수님의 이름을 불러서 기도한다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을 만나게 될 거예요. 베드로도 하나님을 경외한 유대인이었고요. 하나님을 경외한 이방인 고넬료를 만나게 된 것처럼 우리 삶에 베드로와 우리 삶에 고넬료를 보내줄 거라고 생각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부탁하고 싶습니다. 우리 특별히 강서교회 제자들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을 기도와 간구로 하라고 써 있잖아요. 요즘 염려할 거 너무 많잖아요. 북한도 염려되고 코로나도 염려되고 직장도 염려되고 염려 무지하게 많이 되는 시간에 우리가 해야 될 것은 기도를 지키는 것입니다. 염려가 많아진 시간에 기도를 줄이는 것이 아니라 염려가 많아졌기 때문에 기도하는 시간을 확보하고 베드로처럼 때로는 고넬료처럼 저희가 기도에 집중하면 좋겠습니다. 아멘. 두 번째 말씀은요, 2절에 그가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그는 경건한 사람으로서 온 가족과 더불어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유대 백성에게 자선을 많이 베풀며 늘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이었다고요. 두 번째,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 고넬료의 두 번째 모습은요, 자선을, 특별히 유대 백성에게 자선을 베푸는 사람이었습니다. 제가 아까 잠깐 설명해 드렸는데요. 그 당시에 가이사랴에 있는 백부장들의 모습은 사실은 그 피지배 국민들에게, 식민지 사람들에게 수탈하는 것이 역할이었습니다.
인권적이지 않았어요. 우리도 경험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나라에서도 일본에 대해서 경험한 그 몇 년이 우리에게는 엄청나게 많은 수탈, 물건뿐만 아니라 사람도 수탈해가는 정말로 많은, 다시 한번 경험하고 싶지 않은 엄청난 우리 역사를, 쓰라린 역사를 갖고 있습니다. 그 당시 많은 로마 군대의 백부장들은 정말로 엄청난 파워가 있는 사람들이었어요. 왜냐하면 사람을 죽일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뭐 가져온 걸 뺏는 것에 죄책감이 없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 환경에 불구하고 고넬료는 그 반대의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유대 백성들, 식민지 백성들에게 무엇을 하는 사람이라고 써있냐면 자선을 베푸는 사람들이었어요. 참 놀랍습니다. 많은 백부장들이 식민지 사람들의 돈을 수탈하기에 앞설 그 시기에 그는 베푸는 사람이었어요. 왜 그랬을까? 왜 고넬료는 유대 백성에게 자선을 베푸고 있었을까? 묵상해 봤습니다. 한 가지 확실한 건 그가 하나님과 꾸준히 기도했기 때문에 하나님을 부르는 사람 중에 유대 사람을 모를 수가 없거든요. 그 당시는 유대인들의 하나님이 하나님이었기 때문에 모세가, 하나님의 사람인 모세가 유대인의 인도자였기 때문에 그들은 기억하고 있습니다. 고넬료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할 때마다 사람의 소리를 듣는 것이 아니라, 그 당시에 세상의 소리를 듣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소리를 듣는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면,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들을 들었던 사람이라면 그는 그의 환경과는 상관없이 구분되어져서 이스라엘 백성 사람들에게, 유대 사람들에게 자선을 베풀어야만 했어요. 그리고 그것은 분명히 세상에서 받은 영향이 아니라 하나님에게서 받은 영향이라고 보여집니다. 성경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사도행전 10장 30절부터 32절. 고넬료가 대답하였다. 나흘 전 이맘때쯤에 내가 집에서 오후 3시에 드리는 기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어떤 사람이 눈부신 옷을 입고 내 앞에 서서 말하기를, 고넬료야, 하나님께서 네 기도를 들으시고 네 자선 행위를 기억하고 계신다. 욥바로 사람을 보내어 베드로라고 하는 시몬을 불러오너라. 그는 바닷가에 있는 무두장이 시몬의 집에 묵고 있다 하였습니다. 하나님은 고넬료가 하는 기도 소리를 들으시고요, 고넬료가 했던 자선 행위를 기억하고 있다고 천사가 고넬료에게 직접 얘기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 하나님을 존중하는 사람은 그들의 삶에 반드시 고넬료처럼 누군가에게 자선을 베푸고 있을 것입니다.
야고보서 1장 26절 27절 이런 말씀합니다. 누가 스스로 경건하다고 생각하면서도 혀를 다스리지 않고 자기 마음을 속이면 이 사람의 신앙은 헛된 것입니다. 27절 하나님 아버지께서 보시기에 깨끗하고 흠이 없는 경건은 고난을 겪고 있는 고아들과 과부들을 돌봐주며 자기를 지켜서 세속에 물들지 않게 하는 것입니다. 아멘. 야고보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보시기에 깨끗하고 흠이 없는 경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고난을 겪고 있는 고아들과 과부들을 돌보아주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세속에 물들지 않는 것이 바로 하나님이 보시기에 흠이 없는 경건이라고 정의 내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시간 우리는 얼마큼 세상에서 많이 영향을 받고 있는지요. 매일매일 세상 우리에게 눈에 보이는 것으로 쫓아 살도록 영향을 줍니다. 매일 세상을 보다 보면 우리는 걱정과 염려가 흘러넘칩니다. 매일매일 우리는 사실은 세상과 구분되기보다는 세상 속에 들어가기 바쁩니다. 세상에 적응하기가 얼마나 어려운지요. 그때 세상 속으로 달려가는 사람들이라면 하나님이 고아나 과부들을 돌봐줄 만큼의 그런 자선을 할 수 있는 여유가 없을 거예요. 마치 아까 고넬료의 상황처럼 많은 사람이 수탈해 가려고 할 때 혼자 그가 누군가를 돌보고 유대 사람들에게 자선을 베푼다는 건 어쩌면 세상 반대 삶을 산 거라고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예, 물론 코로나 이후로 우리 강서교회 제자들이 재정적으로나 삶에서 많은 어려움이 있다는 걸 저는 알고 있습니다. 네, 한 번 어려운 거 아니라 지속적으로 어려움이 더 올 거라고도 고민이 됩니다. 어려움이 있는 건 분명히 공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우리가 살펴보길 바랍니다. 우리는 여러 고난에 불구하고 누군가를 돕고 계신지요? 돕는 금액의 문제가 아니라, 돕는 양의 문제가 아니라, 오늘 이 시간 우리는 필요가 있는 사람들, 누군가에게 돌아오지 않을 것을 기대하며 베풀고 계신지요? 아주 큰 것이 아닐지라도 작은 것일지라도 우리는 얼만큼 나눠주고 있는지를 생각해 봐요. 참 신기하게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고넬료가 잘하는 것이 하나는 기도였고요. 두 번째는 자선을 베푸는 것이었습니다.
사실은 이 자선을 베푸는 것 때문에 우리 전 세계 교회는, 우리 교회가 생기는 어느 곳이라도 우리 교회는 호프 월드와이드라는 전 세계 호프라는 재단이 생겨서 예수님이 했던 오른손은 복음을 전했다면 예수님이 했던 왼손은 분명히 힘든 사람을 돕는 것을, 가난한 사람을 돕는 것을 예수님이 기뻐하셨고, 또 병자를 만지고 대화하고 낫게 하는 것이 복음의 통로였다는 것을, 복음을 전하는 예수님과 사람들, 가난한 사람을 돕는 예수님을 양면으로 같이 한 게 저희 교회의 모습이지요. 저는 그래서 우리 교회가 참 좋았어요. 복음도 사람도 세례를 많이 주기도 했지만 성경 공부도 많이 했지만 어떤 한 사람들을 끝까지 도와주거나 또는 조건 없이, 제가 대학교 때부터 지금 뭐 한 30년 제자생활을 하고 있었는데 누군가를 끊임없이 도울 만한 기회가 매년 있었던 것 같아요. 크고 작은, 어떨 땐 좀 많이 했고 어떤 건 좀 적게 했지만 양과 상관없이 저희가 누군가를 도울 때 오는 그런 보람, 또 하나님이 거저 주셨으니 나도 거저 드려야겠다 라고 생각하는 좀 건강한 소통, 건강한 선순환을 저희는 경험했습니다. 특히 코로나19 상황에서 전 세계 제자들에게 전 세계 호프 월드와이드가 제안한 것은 뭐냐면, 우리 교회 제자 중에 좀 가난한 나라에 있는 제자 중에 먹고 살 수 있는 직장 없는 분이, 어떤 교회는 3분의 1이 직장을 잃어버렸습니다. 일용직을 했던 사람들인데 당장 먹을 것이 없고 또 구호 물품, 의료 물품이 너무 없기 때문에 호프 월드와이드가 결정을 한 것이 뭐냐면 모금을 하고 있어요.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좀 이따 영상을 볼 건데요. 제가 번역하다가 좀 한계가 있어서 좀 이따 동시통역을 좀 해드릴 건데 2분 8초짜리 아주 짧은 영상이에요. 하지만 전 세계 교회가 약 한 200만 불 정도, 200만 불이면 우리나라 돈으로 한 22억, 23억 정도 모금을 했고요. 또 각 교회에 그 구호물품을 받은 사람들이 우리 제자들입니다. 그 제자들이 감사하는 표현이 있는 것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 잠깐 보시고요. 우리가 조금이라도 자선에 참여했으면 좋겠습니다. 호프에도 참여해도 좋고요. 아니면 우리 국내 어디도 좋으니 또 헌혈이라도 좋고 작은 것이라도 좋으니 우리가 뭔가 참여했으면 좋겠다 생각이 들어서 이 영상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영상 좀 틀어주기 바랍니다. 불 좀 꺼주시고요. 제가 좀 부족하지만 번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네, 틀어주시면 됩니다.
I'm Reese Nealon, Interim Chief Evangelist for Hope Worldwide.
저는 리스 릴랜드라고 담임 목사입니다.
As the pandemic spread around the globe, Hope Worldwide opened a COVID-19 relief fund and immediately began providing help with needed food and medical supplies.
호프에 전 세계 코로나19 전염병으로 구호금이 즉시 필요한 곳에 도움인 음식과 의료용품을 제공하기 시작했습니다.
We then reached out to our supporters around the world, asking for donations to increase our impact.
우리 영향을 높이기 위해서 전 세계 호프 서포터에게 연락을 해서 기부를 부탁했습니다.
In 1 John 3:18, the Apostle John says, "Don't love with words, but with actions and in truth."
요한 1서 3장 18절에 자녀된 여러분, 우리는 말이나 혀로 사랑하지 말고 행동과 진실함으로 사랑합시다.
And you have done just that.
우리는 그래서 지난 노력을 해서 200만 불 이상, 22억 정도 이상의 모금을 했습니다.
Together, we have now raised over $2 million for this effort. So far, God has enabled us to give support to 239 church partners in 60 countries, helping to feed over 35,000.
전 세계 239개 교회에 60개국에 지원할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3만 5천 명의 이상의 사람들이 음식을 제공을 받았습니다.
Your sacrifice and belief in our mission has made a significant difference for our brothers and sisters in need.
우리 사명에 대한 우리의 희생과 믿음으로 우리는 형제 자매들의 큰 변화를 이루었습니다.
Your gifts are helping to provide food for those going hungry, personal protective equipment and medicine.
당신의 선물은 배가 고픈 사람들을 위해 음식과 개인 보호 장비와 의료용품을 제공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And in the near future, we will also provide needed emotional support for those affected by the pandemic. Hope Worldwide is putting together a team of trained mental health professionals to assist people through these traumatic events.
그리고 이런 사람들에게 영향을 받는 팬데믹 상황에 영향을 받는 사람의 정서적인 지원까지 도움을 줄 것입니다.
Muchas gracias. Estamos aquí recibiendo estas despensas y queremos agradecerle a todos los hermanos de la iglesia.
멕시코 사람인데요. 고맙다고 이런 식용품을 줘서 감사하다고 표현합니다.
They were able to have food, they were able to have water, clean water.
부룬디 물과 깨끗한 물을 마셨다고요.
I have received your great support, which is very helpful for me in this pandemic situation.
방글라데시에서 여러 형제자매들의 도움에 너무 감사하다고요.
Thank you, all my brothers, sisters, and friends.
I'm a single mother of two boys.
탄자니아에 아들 둘 있는 싱글 엄마인데
We are forced to be on unpaid leave till further notice.
돈 안 주고도 주는, 그러니까 무상 받았습니다.
So I thank God for Hope Worldwide for their help with my children.
우리 아이들과 함께 먹을 수가 있습니다.
We believe that in times of crisis, no one should feel alone, and Hope Worldwide is proud of you, our church partners and donors.
지금 이 시간에 전 세계 교회 제자들은 또 호프 사람들한테 너무 감사하고 자랑스럽게 여깁니다.
But the work is not yet done. The challenges continue, and we want to make sure that no one in our global family goes to bed hungry tonight.
지금은 도미니카 공화국에, 그다음에 부룬디에 이렇게 구호물자가 이제 제자 사람들에도 전달을 하고 있습니다.
Pray for these needs to be met, and if you're able to give, please go to hopeww.org/COVID-19 and donate now.
그래서 지금 여기 나온 호프 WW COVID-19라는 곳에 계속 클릭만 하면 기부가 되긴 하는데요.
Thank you again for your generous support.
만약에 이 유튜브를 아마 동영상 제가 올려놓을 텐데 유튜브에 올려놔서 클릭을 하면 기부를 할 수가 있습니다.
God bless.
그래서 조금이라도 우리가 기부를 하면 좋겠고, 이제 불을 좀 켜주면 좋겠습니다. 예, 짧은 2분 8초짜리 영상입니다. 길지 않았지만 짧은 것이지만 정말 전 세계의 우리 제자들 또는 제자 아니더라도 구호 물품을 받아서 도움을 받는 사람들이 3만 5천 명이나 되는 것은 아주 큰 숫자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저는 우리 교회가 이래서 자랑스럽습니다. 물론 부족하지고 아직도 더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족이 너무 많겠지만 우리 교회 어떤 사람들은 고넬료처럼 기도하고 있을 거고요. 우리 교회 어떤 사람은 고넬료처럼 자선을 베푸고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는 것을 삶으로 배우고 있을 것입니다.
그럼 물론 너무 짧은 시간이고 제가 빨리 말해서 못 알아들을 수도 있었는데 그건 죄송하고요. 하지만 핵심은 뭐냐면 전 세계에 우리가 아직도 부족하지만 누군가에겐 자선을 할 수 있고 누군가에게 베풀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나님은 슬기로운 제자생활 두 번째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 고넬료에 대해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고넬료는 첫 번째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는데요. 하나님께 늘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일정하게 기도한 사람이었고 이방인으로 기도하는 고넬료와 유대인으로 기도한 베드로가 만났을 때 너무나 놀랍게도 전 세계의 많은 나라가 지금 우리까지 포함을 해서 구원을 받는 역사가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고넬료가 그 당시에 많은 백부장이 했던 수탈을 하지 않고 그는 자선을 베푸고 베푸는 사람이었습니다. 어쩌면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이 아마 첫 번째로 이방인 중에 구원을 받은 사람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자선을 베푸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교회가 호프가 있듯이 또 호프가 아닐지라도 어느 곳이라도 좋은데 누군가에게 우리가 부족하지만 나눠주고 돌아오지 않을, 보상하지 않을 것을 주었을 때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하시는 것을, 더 정확히 얘기하면 하나님이 그것을 보고 계세요. 우리 강서교회 제자들 또 이 설교를 듣는 많은 분들이 이 설교를 듣고 정말 자선을 베푸는 그런 결정을 하길 바라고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